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 주제는 영어 강사분들께 드리는 제안입니다. 2019년 대한민국 출산율이 0.88까지 떨어졌습니다. 앞으로 나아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추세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말인즉슨 교육시장의 파이가 아주 빠르게 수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교육 대상자들도 빠르게 줄어들 거고요. 그럴수록 경쟁이 갈수록 심화될 겁니다. 여기서 탈피하는 그 비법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여러분, 코딩 공부하세요. 방금 웃으셨죠? 파이썬이나 C, 자바 이런 걸 공부하라고? 그런 거 아닙니다. 너무 어렵잖아, 이런 것들은. 그럼 엔트리나 스크래치? 이 정도 하면 good이죠. 그런데 나는 엔트리도 어렵고 스크래치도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완성형 로봇이라도 공부하세요. 예를 들면 알버트, 아니면 뚜루뚜루, 또리와 같은 태지쌤 유튜브 영상에 올라온 굉장히 괜찮은 완성형 로봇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활용한 코딩 교육을 한번 공부해보세요. 이런 것들은 아주 어렵지 않습니다. 비전공자도 가능해요, 충분히. 그래서 코딩 수업을 영어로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의 몸값도 올라가고요. 교육 대상자도 확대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교육은 큰 위기가 닥치지 않는 한 현재의 수능 중심, 국영수 중심의 교육이 바뀌지 않을 겁니다. 초등학생들도 고학년이 될수록 입시 위주로 갑니다. 그나마 유아부터 초등학교 딱 2학년 정도까지가 학부모님들이 창의 사고력 교육에 투자하는 시기인데요. 바로 이 대상을 잡으란 거예요. 유아부터 초2까지는 완성형 로봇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욕심 부리지 말고 딱 초2까지만 잡으세요. 실제로 윤땡땡 영어교실 원장님께서 제가 모 코딩교육 회사에서 코딩 지도사 자격증 강의를 할 때 코딩을 배우셔서 영어로 코딩 수업을 하세요. 교재도 물론 영어로 된 코딩 교재가 잘 찾아보면 있거든요. 그러면 새로운 시장이 여러분 앞에 펼쳐집니다. 여러분들의 몸값도 더불어서 올라가는 거고요. 반대로 코딩 강사님들께도 제안을 드립니다. 여러분, 영어를 공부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영어 코딩이라는 새로운 시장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여기까지 태지쌤이었습니다.